자, 여기 복 이 차잖아요. 그쵸? 사 차. 이 차가 두 번 된 거. 그리고 그냥 이렇게 인수분해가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 차와 사 차로 돼 있으면 이거 머리가 누구야? 이거, 이거 구 엑스 제곱의 제곱. 그죠? 꼬리는 이백오십육이 저기에 십육일 거야. 십육. 한번 해보자. 어, 십육 맞아요. 십육 와이 제곱. 이렇게 머리, 꼬리 제곱 마이너스 보따리 제곱. 인수분해가 복이차식은요, 이렇게 합차 공식을 이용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사 차, 사 차 나오면, 아, 저거 합차 공식. 그래서 여기 머리, 꼬리, 요거 기억해 또. 머리, 꼬리 제곱 마이너스 보따리 제곱. 이런 말로 하면 좀 기-, 기억이 오래 남잖아. 자, 그러면 더할까요? 뺄까요? 더하기로 해보자. 그러면 구구팔십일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이거 얼마냐? 육구오십사, 오라고 백사십사. 두 배인데? 그러면 이팔팔 엑스제곱 와이제곱인데? 그리고 여기 이오육 와이제곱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일사사인데 여기는 이팔팔이니까 일사사만큼 빠져줘야 되니까 십이 엑스와이죠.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니까. 그래서 한 번 더 해주고, 그죠? 또 한 번 빼주고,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지요.